길을 가다가 혼술을 하고 싶어서 오늘도 와인 네, 여기 왔어요.
네. 네네.
근데 안주가 굉장히 특색이 있네요. 이게 뭐예요?
아, 요거는 감바스 아라이오라는 메뉴고요.
네.
일단 드시는 방법은 빵을 여기 소스에 좀 찍어서요.
빵을 이렇게 들어서
네, 위에 새우 위에 올려서 같이 드시면 진짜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.
아, 새우랑 같이. 그러면 이거를 포크나 이런 걸 활용해야겠네요?
네네네. 여기 밑에 수저통 다 있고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네. 그 여기 오늘도 와인이 그 안주가 그 와인이 굉장히 저렴한데 왜 이렇게 싸요?
네네. 일단 저희 회사의 미션은 고객님들에 대한 위로와 저희와 이제 소통하고 이런 공간을 만들고자 한 거라서 보통 와인에 대하면 좀 비싸다는 그런 인식이 있잖아요.
어, 어. 음. 아, 네네. 그렇죠. 좀 비싼 줄 알았는데.
네, 그래서 좀 저렴하게 다가가면서 네, 그렇게 손님들이 이렇게 예쁜 분위기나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맛있는 와인을 드시면서 좀 위로를 받고 가시고자 하는, 네.
어. 글쎄요. 소주보다 더 싸. <laughs> 소주 한 병보다. 어, 어, 어. 예. 예. 얼굴 나오면 안 되죠. 얼굴 나오면 안 돼. 오케이. 네. 그래서, 네.
<laughs> 그런 공간을 만들고자 하는 그런 취지라서,
네. 네. 아, 좋네요. 네.
네.
그래요. 자주 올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맛있게 드세요.
네. 네.